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 맛집, 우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최근 K-팝을 발칵 뒤집어 놓은 김태현의 신곡 논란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감성을 사랑했던 팬들은 이번 신곡에 담긴 변화된 보컬 스타일을 두고 충격에 빠졌고, 설운도의 혹평은 팬들의 분노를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과연 김태현은 왜 이런 변화를 선택했으며 설운도의 발언은 어떤 파장을 일으켰을까? 이 논란의 중심에는 아티스트로서의 성장과 변화, 그리고 팬들의 기대 사이에서 발생한 미묘한 갈등이 있습니다. 김태현은 그동안 따뜻하면서도 강렬한 감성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던 가수입니다. 하지만 이번 신곡에서는 기존의 감성을 느끼기 어렵다는 설운도의 혹평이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설운도는 한 인터뷰에서 김태현의 목소리가 건조해졌다. 같은 감정의 깊이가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평가하며 음악계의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발언은 일부 팬들 사이에서 공감을 얻었지만 동시에 김태현의 변화를 지지하는 팬들과의 대립을 낳았습니다. 이로 인해 김태현의 신곡은 단순한 음악적 시도가 아닌 팬들과의 배신감으로 비춰지며 큰 갈등을 촉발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김태현이 예전 감성을 되찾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며 그녀가 다시 과거의 스타일로 돌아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에서는 김태현이 새로운 프로듀서와 협업하며 보다 성숙하고 깊이 있는 음악적 접근을 시도했습니다. 프로듀서 측은 김태현의 목소리에 새로운 성숙함을 더하고 싶었다고 밝혔지만 이러한 변화가 기존 팬들에게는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일부 팬들은 신곡에서 그녀의 감정 표현이 메말라 보인다며 실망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악계 전문가들 또한 김태현의 변화에 대해 엇갈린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변화 자체는 성장의 일부로 평가될 수 있지만 기존의 팬층이 이탈할 가능성도 높다고 경고합니다. 김태현의 새로운 시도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아티스트가 성장하면서 변화를 시도하는 것은 당연하다며 그녀의 도전과 격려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김태현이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음악적 도전을 펼치길 바란다고 말하며 긍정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오랜 팬들 중 일부는 신곡에 크게 실망하며 김태현이 감성적 포크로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SNS 팬카페에서는 이번 논란을 두고 팬들 간의 열띤 토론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전의 감동을 되찾아야 한다는 목소리와 새로운 스타일을 응원한다는 의견이 치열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설운도와 김태현 간의 개인적 감정이 개입된 논란인가? 한편 설운도의 혹평 뒤에는 두 사람 사이에 개인적인 감정이 작용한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거 김태현과 설운도는 여러 음악 프로그램에 함께 출연하며 친분을 쌓아온 것으로 알려졌지만 최근 두 사람 간의 교류가 줄어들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설운도의 발언이 단순한 음악적 평가를 넘어 개인 감정이 담긴 비판일 수 있다고 주장하며 그의 발언을 신중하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반면 설운도의 혹평이 김태현에게 주는 경고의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김태현은 이번 신곡을 통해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음악적 스타일을 제시하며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도가 팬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해 실망감을 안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김태현은 앞으로 기존의 감성으로 돌아갈지 아니면 새로운 음악적 방향을 고수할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히 김태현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겪는 성장과 변화의 필연성을 보여줍니다. 아티스트가 음악적 변화를 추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팬들과의 관계에서 불균형이 발생할 때 큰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김태현이 과연 팬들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다시 감성적인 보컬로 돌아갈지 아니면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이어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번 논란은 K-팝 산업 전체에 중요한 질문을 던지며 앞으로 다른 아티스트들도 같은 도전에 직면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김태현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방향을 선택할지는 팬들과 음악계 모두에게 큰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만약 그녀가 이번 신곡을 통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한다면 그녀의 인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김태현이 새로운 스타일로 음악적 한계를 넘어서 더욱 성장한다면 그녀는 K-팝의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김태현의 선택이 K-팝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논란을 통해 김태현은 다시 한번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고 팬들과의 관계를 재정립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과연 그녀의 행보가 K-팝 역사에 어떤 흔적을 남길지, 그리고 이번 신곡이 남긴 파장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 주목됩니다. 또한 김태현의 신곡과 보컬 스타일 변화에 대한 논란이 뜨거운 가운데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그녀의 새로운 시도를 긍정적 도전으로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아티스트가 단순히 안전한 길을 택하는 대신 음악적 정체성을 확장하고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하는 것이 케이팝의 글로벌 성장과 진화를 촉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국제음악평론가들은 김태현의 변화를 단순히 실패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음악적 성장과 진화는 아티스트에게 필수적이며 이를 통해 다양한 청중에게 다가갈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음악계에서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변화를 수용하고 다양한 장르를 담는 것이 아티스트로서의 성숙을 상징한다고 평가합니다. 이들은 김태현의 새로운 시도가 단기적인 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더 많은 팬층을 확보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특히 유럽과 북미의 음악 비평가들은 김태현의 신곡을 통해 한국 음악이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글로벌한 음악적 흐름과 조화를 이루려는 노력을 높이 평가합니다. 한 해외 평론가는 김태현은 과거의 감성에서 머무르기보다는 스스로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을 선택했다며 그녀의 이런 용기 있는 변화가 케이팝의 미래 방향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음악계에서는 김태현의 보컬 변화가 팬들과의 소통 부족에서 발생한 오해로 확대됐다고 지적하면서도 그녀의 시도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평가합니다. 많은 아티스트가 고정된 이미지에 갇혀 성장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고려할 때 김태현의 변화는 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음악 산업 전문가들은 이번 변화를 통해 김태현이 더욱 깊이 있는 음악성을 추구하고 있으며 이것이 단순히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아티스트로서 필연적으로 겪는 성장의 일부라고 말합니다. 특히 프로듀서와의 협업을 통한 보컬 톤의 변화는 그녀가 새로운 감정을 표현하고 음악적 다양성을 추구하기 위한 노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의 음악 애호가들은 김태현의 변화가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녀의 신곡은 과거의 스타일과 다르지만 이는 김태현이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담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도전이 결과적으로 김태현의 음악적 깊이를 더해줄 것이며 아티스트와 팬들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조언합니다. 또한 김태현의 변화를 지지하는 팬들은 아티스트가 새로운 음악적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이 그녀의 진정한 매력이라고 강조합니다. 이들은 아티스트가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시행착오도 존중해야 한다며 음악적 변화가 필연적으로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제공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김태현의 신곡에 대한 논란은 단순한 보컬 스타일 변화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그녀가 더 넓은 음악 세계로의 여정을 시작했음을 의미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와 협업을 통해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김태현은 이번 논란을 통해 자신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다며 팬들과의 갈등을 해결하고 새로운 음악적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이러한 변화가 결국 그녀의 음악적 정체성을 강화하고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태현의 새로운 시도는 단순히 개인적인 변화가 아니라 K-팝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아티스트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과 팬들의 기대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은 필수적인 과제입니다. 김태현이 이러한 논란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다면 그녀는 앞으로도 K-팝의 미래를 선도하는 중요한 인물이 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김태현의 신곡이 일으킨 파장이 단순한 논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녀의 변화가 K-팝 산업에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변화 없이는 성장도 없다. 김태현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여정을 선택할지에 따라 그녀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K-팝 전체의 흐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아티스트의 변화와 성장은 곧 팬들과의 새로운 소통 방식을 의미하며, 이러한 도전이 결국 더 넓은 음악적 세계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